안녕하세요. 오늘은 7월 30일 오늘 여기 동강에서 동강 땟목 축제가 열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행사를 거창하게 하고 있네요. 저기에 우리 백봉설원의 부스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점검차 왔고요. 오늘 날씨가 너무 더워서 밤이 돼야지 이렇게 손님들이 많이 나오거든요. 지금 너무 더워서 별로 없습니다. 이렇게 먹거리 쪽에만 좀 있고요. 이렇게 잔디가 넓게 펼쳐져 있습니다. 저쪽에 가면 애들 풀장이 있고요. 저기 앞에 보이는 저기에서 땟목 축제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잔디 멋있게 잘 자랐네. 패러글라이딩. 여기에 우리 부스가 있습니다. 보이네요, 앞에. 손님은 별로 없고.
계좌이체로 해주셔도 되고요. 전화해주시면
그러면 이게 한 달에 한 번 오는 거야? 아니면 보름에 한 번도 오나?
보름에 한 번 시키시는 대부분 보름에 한 번씩.
대부분 보름에 한 번.
안녕하세요. 저희 계란 한번 주세요.